좋았습니까? 예. 전 놀랐어요. 예상을 좀 했었는데 도지사든 시장이든 군수든 간에 농업농촌과 관련돼서 이렇게 해박한 지식과 또 실행 문제를 갖고 이렇게 깊이 고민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땠습니까? 우리 예산에서 오신 분은 어떤 생각하셨어요? 재밌었어요. 정치하신 분들이 이렇게 농업에 정통할 줄 모르셨죠? 모르셨죠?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요. 사실 이것이 대안농정의 성과라고 생각이 돼요. 가장 큰 성과. 저희가 올해 4년 차인데 1년에 한 번 하는 대안농정이긴 하지만 사실은 대안농정 열리기 전에 굉장히 시장 군수, 도지사들의 밀접한 관계 속에서 자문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많이 시킨 결과가 오늘의 그 토크쇼의 어떤 그런 결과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그 농촌분과는 세션을 진행 사회를 보게 될 저는 그 지역아카데미 오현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그 제주도에서 오시고 제주도에서는 벌써 몇 분이 보이시는데 전국적으로 많이 오셨는데 어쨌든 요 자리에서만 논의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정리가 돼서 또 많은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는 형태로 우리들의 고민과 토킹 결과들이 공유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번 대안농정 전체적인 주제는 미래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그동안 중앙정부의 정책을 주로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거 잘못됐다 저거 잘못됐다 이런 얘기들만 했었는데 올해는 뭐 정책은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것과 상관없이 그런 미래의 새싹들을 어떻게 가꾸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드러내고 공유하자는 것이 각 분과의 큰 흐름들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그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그 농촌 분과는 중앙정부의 농촌 지역개발 정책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비판을 했었어요. 2000년대 초반부터 시작돼서 10여 년이 지났었는데 어쨌든 아까 어떤 도지사님도 말씀하셨지만은 권한과 책임을 지역에 잘 안 내려보내지 않습니까? 특히 농촌이 그래요. 농촌 정책들이. 시시콜콜 다 간섭하고 농어촌공사라는 거대기관 내세워가지고 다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아주 숨 막힐 정도로 그런 건데 어쨌든 그래서 저희들이 작년까지 주장했던 것이 정책 사업을 밑으로 뿌려주는 방식의 그 농촌개발 정책 추진체를 관리할 것이 아니라 농촌 개발에 관한 어떤 여러 가지 아젠다들, 노인복지 문제, 청소년 문제, 농촌 관광 및 육자 산업화 문제, 여러 가지 아젠다들이 있는데 이런 국가적 아젠다들을 좀 세분화시켜서 이 아젠다들을 실현하는데 알맞는 사업들은 각 시군에서 사업 개발해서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 사업을 중앙에서 다 설계하고 지침까지 내려서 하니까 굉장히 형식적으로 돌아오고 아까 생명력이 떨어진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올해는 어쨌든 그거 상관없이 그렇다고 우리 지역에서 미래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를 좀 잘 드러내서 그걸 조명해보자라는 것이 올해 농촌분과의 큰 주제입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농촌의 역습, 풀뿌리 혁신사례에서 미래를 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농어촌 현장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노력하고 계신 상당한 내공을 갖고 계신 그런 분들의 경험들을 잘 담아서 공유하는 자리를 갖는 것이 바로 오늘의 농촌분과의 어떤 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대략 네 가지 얘기거리를 준비했어요. 첫 번째가 이제 생산에서 소비까지 패밀리망을 구축한다. 즉 앞서서도 생산을 조직화하고 소비자를 조직화해서 서로 연결시킨다는 것인데 이것이 큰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훈 우리가 총각네 대표님이 이 이야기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인사하시죠, 신훈 대표님. 이따 다시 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수를 한번. 예. 자, 두 번째 줄거리는 그렇습니다. 농촌 농업이 교육 자원이 될 수 있다. 이 단순한 체험이 아니라 아이들을 변화시키고 인식의 변화, 인지의 변화를 이끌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다. 그러니까 농업 농촌의 어떤 교육 자원화 문제를 굉장히 고민하시고 현장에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계신 이원용 서산 나비아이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인사하시죠. 예. 자, 세 번째 얘기는 제목을 조금 걸습니다. 건달 할매들이 일내시입니다. <laughs> 왜 건달 할매죠? <laughs>
어머니들이 너무 탄신해서.
아, 그렇습니까? 네, 굉장히 재밌는 제목인데요. 서용식 일상문화연구소 소장님이 이 주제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자, 또 제목이 재밌네요. 할매, 할배 학교 갑시다. 행복은 이런 거예요. 라는 기획을 해주신 김은규 기획자님, 우리 농업회의소 사무국장님 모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사례 발표가 끝나면은 잠깐 휴식을 하시고, 지금 진행 쪽에서 전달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휴식하실 때 저쪽에 있는 먹을거리는 건들면 안 된답니다. 과일. <laughs> 이쪽 벽에 있는 것만 건드리시라고 그랬습니다. 저쪽 벽도 지금 어떤 프로그램 때문에 분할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 벽만 좀 건드리시고, 그래서 1시간 정도 사례 발표를 하시고요. 그다음에 잠깐 쉬었다가 우리 농업계, 농촌계 토크쇼의 1인자 유정규 박사님 모시고 재밌는 토킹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정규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인사하시죠. 제가 그 농촌의 진화, 역습과 관련돼서 그냥 어떤 에피소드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얼마 전에 참 인상적인 사람을 만났어요. 우리가 유럽에 있는 어떤 농가에 있었는데 파리에서 동북쪽으로 한 1시간 좀 안 되는 거리에 있는 거예요. 근데 미스터 갈메시라고 지금 나이는 50대 초반입니다. 제가 이분을 몇 차례 만났었는데 이번에 가서 굉장히 작심을 하고 저희들을 맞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자기 농장 한 켠에다가 100년 전에 자기 농장, 농촌의 모습과 그다음에 1980년대 즉 규모화 정책, 이런 정책 한참일 때에 자기 농장과 농촌의 모습, 그다음에 지금의 농촌의 자기네 마을의 모습들을 딱 사진 3장을 갖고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이 양반은 정확히 1992년도에 아버지가 농사짓다 망했다는 소식을 듣고 자기 아버지 곁으로 갑니다. 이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요, 유럽에서 가장 대농이 위세를 떨치고 있는 지역이에요. 파리에서 바로 인근 지역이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밀이 생산된 지역입니다. 거기는 어쨌든 규모화하지 않으면은, 규모화를 생각하지 않고는 새로운 농업 경영 방식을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지역이었었어요. 근데 자기 아버지가 와보니까 망한 거예요. 규모화를 쫓다가 90년대 망했습니다. 그냥 망한 것이 아니라 건물 다 농가 다 저당 잡히고 병까지 얻어가지고 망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당시 32살이었었는데 이 농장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세 가지 키워드를 비전을 지을 수 있대요. 자기 스스로. 그 첫 번째 단어가 환경, 두 번째가 경제, 세 번째가 에너지였답니다. 그게 벌써 1992년도예요.
그래서 결국 정부가 하라는 대로 큰 흐름이 규모였었고 정책이나 뭐 농업교육이나 뭐 모든 패러다임이 규모와 규모와 경쟁이 했는데 거기 쫓아가다 다 망했다는 얘기죠. 자기가 병들었고. 자기는 절대 이 길을 택하지 않겠다 해가지고 세 가지 키워드를 내세운 겁니다. 첫째, 환경에 있어서는 자기 마을의 서식 환경을 전부 조사를 했어요. 동물이든 식물이든. 그리고 친환경 농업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20년 지난 오늘날에 깨달은 것은 뭐냐면은 생물 다양성이야말로 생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이죠. 우리 보통 생산의 3대 요소 하면 토지, 또 뭐죠? 노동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게 다양성이다. 그거를 이제 자기가 증명했다는 거 하나랑. 두 번째가 경제인데, 다각화, 우리 지금 6차 산업화 얘기하지 않습니까? 자기 농업을 완전히 6차 산업화 시킨 거예요. 관광 서비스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해가지고 자기 가족농에, 그러니까 4인 가족인데 우리처럼 생산하는 농민이 6차 산업화를 도맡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구성원들, 가족 구성원들을 동원해서 다각화를 시키는 거죠. 자기 자식까지. 그렇게 했더니 지속 가능하고 이제 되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가족농에 기반을 둔 경제 다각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세 번째가 에너지였었습니다. 에너지부터 독립을 해야겠다. 그 난방하는 면적을 따져봤더니 700제곱미터래요. 그거를 갈대를 심어가지고 봄에 수확을 해서 그걸로 전부 적어도 그 석유를 구해다가 뗀 그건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자기 동생이랑 같이 지금 20여 명을 고용하고 있어요. 이 마을에서. 어쨌든 자기 길이 옳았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 양반이 하는 얘기가 결국 지난 20, 30년간 자기가 90년대 이 농장에 와서 지금까지 했던 일은 결국은 산업화 과정에서 또 먼 거리 유통망 이런 엄청나게 복잡한 체계 속에서 자기가 뺏겼던 가격 결정권, 아까 뭐 공정가격 얘기를 했지만은 자기 농산물에 대한 가격 결정권을 되찾아오는 과정이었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 그 대안농정에서 농업농촌분에서 얘기 나왔던 여러 가지 새로운 용어들, 이 모든 것이 결국은 농민들한테 농촌의 시장화 과정에서 뺏겼던 가격 설정권, 결정권을 되찾아오는 다양한 에피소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오늘 다룰 이 네 가지 사례들도 결국은 그런 큰 흐름과 맞닿아 있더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해 주실 이 네 분들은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상당 시간 동안 내공을 쌓으면서 또 많은 고민을 중간에 또 때려치고 싶은 생각도 많이 있었죠, 솔직히. 그렇죠? 아마 그런 것도 있었을 텐데 일단 그 하나씩 사례를 좀 들어보시고 또 종합 토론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표를 쭉 한번 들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개를 한꺼번에. 예. 먼저 그 생산에서 소비까지 패밀리망 구축, 우리가 촌동네 대표 신은 대표 모시겠습니다. 예, 박수로 맞아주시죠.